홍합, 박한규. 세월 첩첩 기워놓은 갯바위가 판자촌, 물 따라 흘러던 걸음 노을 속에 앉히고 언저리 비릿한 쪽방 간절하게 잡고 있다. 아무리 좋은 생각도 날 것 그대로는 시가 되기 어렵습니다. 절제와 함축, 연마와 정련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이 곧 경험의 육화요, 표현 미학의 성취인 것입니다. 홍합은 상상의 층층구조를 보, 보여주고 있습니다. 갯바위에 나붙은 홍합의 생태와 판자촌 쪽방의 결합이 그것이지요. 무언가를 간절히 붙들 수밖에 없는 생존의 엄연함이 첩첩세월을 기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세월 첩첩 물 따라 흘러던 걸음, 간절하게 잡고 있는 쪽방은 오늘을 살아가는 도시 빈민의 또 다른 모습이기도 할 것입니다.